안녕하세요. AWS Builders 온라인 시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비용 최적화를 통해 AWS 비용 알뜰하게 관리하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맡은 AWS 솔루션즈 아키텍트 채정희입니다. 이번 세션을 통해 다양한 비용 최적화 방안과 비용을 쉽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션의 아젠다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컴퓨트 비용 최적화를 위한 적절한 가격 모델 선택과 right sizing, 그리고 탄력성을 높이면서 비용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으로 네트워크 비용 최적화와 비용 모니터링을 위한 서비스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premise에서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큰 이유 중 하나는 비용 절감일 것입니다. 하지만 미사용 자원을 방치하거나 잘못된 sizing 등으로 클라우드 비용 낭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클라우드의 과금 체계를 이해하고 비용 모니터링과 최적화를 통해 지속적으로 비용을 절감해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컴퓨트 비용 최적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트 비용 최적화 방법으로 첫 번째는 적절한 가격 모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마존 EC2에는 다양한 구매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on-demand 방식은 초 단위로 사용한 만큼 비용을 지불하는 옵션으로 트래픽을 예측하기 어려운 workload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형 instance인 RI는 휴대폰 약정처럼 1년 또는 3년 단위 약정을 통해 on-demand 요금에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Instance 구성을 약정하기 때문에 예측 가능한 안정적인 workload에서 사용하면 좋은 옵션입니다. Savings Plans는 RI와 마찬가지로 1년 또는 3년 단위 약정이 가능하며 RI와 달리 컴퓨팅 사용량을 약정하기 때문에 더욱 유연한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Spot instance 같은 경우는 AWS의 예비 컴퓨팅 용량을 on-demand 요금 대비 최대 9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하는 옵션입니다. 하지만 유의하셔야 할 점이 아마존 EC2에서 다시 용량이 필요할 경우 반환될 수 있으며 spot instance 중단 2분 전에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batch 작업이나 중단되어도 문제없이 운영되는 workload에서 활용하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다음과 같이 workload의 목적에 따라 앞서 소개해드렸던 구매 옵션들을 혼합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트래픽이 안정적인 workload인 경우 RI나 Savings Plans로 약정 할인을 통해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트래픽을 예측하기 어려운 workload인 경우는 on-demand instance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workload가 유연한 내결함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경우는 spot instance를 활용하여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spot instance를 활용하여 비용을 절감하고자 하는 니즈가 있지만 예기치 않은 spot instance의 종료에 따른 리스크 때문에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의가 많았습니다. 이에 EC2 Spot Rebalance Recommendation 기능이 생기면서 spot instance 중단 2분 전 알림을 기다릴 필요 없이 spot instance에서 실행되는 workload를 선제적으로 rebalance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Rebalance 작업으로 첫 번째는 중단 동작을 지정하는 것입니다. 아마존 EC2를 종료하는 대신 중지 혹은 최대 절전 모드 중 하나를 수행하도록 구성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대체 instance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Auto-scaling Group과 Spot Fleet을 사용하면 spot instance의 rebalance 권고가 수신될 때 대체할 instance를 자동으로 요청할 수 있습니다. 기존 spot instance가 중단되기 전에 대체 spot instance가 시작되면 기존 spot instance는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이를 통해 spot instance의 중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Compute 비용 최적화 방법으로 두 번째는 right sizing입니다. EC2 instance를 선택할 때 workload가 필요로 하는 성능 요구 사항을 고려하여 적절한 instance 유형과 크기를 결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신규 서비스인 경우는 의사결정의 기반이 되는 metric 값이 부족하기 때문에 metric 수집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아마존 클라우드 와치 서비스를 통해 EC2 instance의 CPU, 메모리, storage 및 네트워크 사용률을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해당 metric 값들을 기반으로 instance 유형과 크기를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AWS에서는 right sizing을 위한 AWS Compute Optimizer 서비스와 AWS Cost Explorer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Right sizing을 위해 EC2 instance를 선택하실 때 알아야 할 instance 이름 지정 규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instance family는 instance의 특징을 나타내는 알파벳으로 C 같은 경우는 컴퓨팅 집약적인 workload에 적합한 instance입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숫자는 instance 세대를 의미합니다. 세대가 높을수록 최신 세대이며 가격 대비 우수한 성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높은 세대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다음으로 특정 프로세서나 더 높은 성능의 네트워크와 같이 추가 기능이 포함된 instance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점 뒤에 있는 xlarge는 instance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추가 기능 중에서도 아마존 EC2는 인텔 프로세서를 포함하여 AMD 프로세서, AWS Graviton 프로세서를 선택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AWS Graviton 프로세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WS Graviton 프로세서는 64비트 ARM 기반 프로세서로 클라우드 workload에서 가격 대비 최고의 성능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AWS Graviton 2 기반 instance는 동일한 vCPU 및 메모리로 구성된 동급 instance 대비 20% 저렴한 비용으로 최대 40%더 나은 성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AWS Graviton instance를 활용하여 비용을 줄이면서 높은 성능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마존 오로라, 아마존 Elastic Cache, AWS Lambda 등 다양한 완전관리형 서비스에서 AWS Graviton instanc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ARM 기반 프로세서이기 때문에 기존에 운영 중인 아마존 EC2 서비스를 Graviton 프로세서로 변경 시 재컴파일 작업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완전 관리형 서비스들은 큰 노력 없이 쉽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Right sizing을 위해 AWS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WS Compute Optimizer 서비스는 machine learning 기반으로 지난 14일간 과거 사용률 지표를 분석하여 과소 또는 과다 provisioning된 resource를 식별해 줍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AWS Compute Optimizer 대시보드를 통해 EC2 instance, auto-scaling group, EBS 볼륨 등의 최적화 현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EC2 instance를 선택하면 현재 T2 Large instance에서 권장 instance 옵션인 AWS Graviton instance와 더 높은 세대인 T3 Large instance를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권장 instance 옵션으로 변경 시 절감 가능한 요금과 migration 작업 난이도 등을 함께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AWS Cost Explorer 서비스는 지난 14일간 최대 CPU 및 메모리 사용 기록을 기반으로 최적의 instance를 추천해줍니다. AWS Cost Explorer의 Right Sizing Recommendations 메뉴로 들어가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instance처럼 결과가 U instance인 경우 사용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instance 종류를 검토해 볼 수 있고, 사용량이 낮은 instance인 경우 instance 크기가 더 작은 권장 instance 유형으로 변경을 검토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마존 EC2 instance 크기 조정 또는 종료를 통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컴퓨트 비용 최적화 방법으로 세 번째는 auto-scaling 기능을 활용하여 탄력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트래픽의 변화에 대응하는 방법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최대 트래픽을 기준으로 용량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대 용량을 항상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낭비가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평균 트래픽을 기준으로 용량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면 어플리케이션의 수요가 평균보다 늘어날 경우 고객 경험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auto-scaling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Auto-scaling은 필요할 때만 자동으로 새 instance를 추가하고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 때는 종료하게 됩니다. 또한 사용한 instance에 대해서만 비용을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탄력적이고 비용 효율적인 아키텍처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Instance Scheduler on AWS 솔루션을 이용하여 탄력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Instance Scheduler는 아마존 CloudWatch, 아마존 DynamoDB, AWS Lambda를 이용하여 instance를 필요할 때 실행하고 중지하는 스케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동 작업이나 시작, 중지 스크립트 작업에 대한 resource를 줄여줍니다. 해당 솔루션은 AWS CloudFormation template으로 쉽게 배포하고 환경에 맞게 스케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개발이나 테스트 서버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working day에만 EC2 instance를 실행시켜 놓고 주말에는 잠시 중지시킴으로써 35%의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비용 최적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용 중에서 가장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네트워크 비용, 즉 데이터 전송 비용입니다. 데이터 전송은 data transfer in과 data transfer out으로 구분됩니다. 기본적으로 AWS로 들어오는 트래픽은 무료이고 AWS에서 나가는 트래픽은 과금이 되는 구조입니다. 또한 데이터 전송은 크게 AWS 클라우드 외부, region 간 전송, region 내부 전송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외부인 public 인터넷 간 데이터 전송이 가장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 다음은 region 간 데이터 전송, 그 다음은 같은 region 내 다른 AZ 간 데이터 전송이 있으며 같은 AZ 내 데이터 전송은 무료입니다. 그리고 region별로 다른 전송 요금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다 더 상세하게 네트워크 비용이 어디서 부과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그림에서 초록색 화살표는 데이터 전송 비용이 무료이고 빨간색 화살표는 데이터 전송 비용이 과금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Public 인터넷 통신 같은 경우는 AWS로 들어오는 트래픽은 무료이고 인터넷으로 나가는 트래픽은 과금됩니다. AWS region 간 데이터 전송 같은 경우도 동일한 방식입니다. Region 1을 기준으로 region 2에서 들어오는 inbound에 대해서는 무료이고 region 2에서 region 1으로 나가는 outbound에 대해서는 비용이 과금됩니다. 마지막으로 같은 region 내 다른 AZ 간 데이터 전송은 inbound와 outbound 모두 비용이 과금됩니다. 하지만 같은 AZ 내에 있는 아마존 EC2나 아마존 RDS와 같은 서비스 간 데이터 전송은 무료입니다.
따라서 비용 효율적으로 네트워크 구조를 설계하실 때 다음 사항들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region별로 다른 전송 요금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버지니아, 버지니아에서 서울 간 데이터 전송 요금이 상이합니다. 두 번째는 다른 AZ 간 데이터 전송 시 inbound와 outbound 모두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가능한 같은 AZ 내에서 통신하도록 설계하시면 데이터 전송 비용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마존 S3와 같은 AWS 서비스를 연결할 때는 인터넷을 통한 traffic routing을 회피하고 VPC endpoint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더 저렴한 비용으로 안전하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비용 모니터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WS Cost Explorer 서비스는 시간 경과에 따른 사용량과 비용을 시각화하여 비용 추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데이터는 원하는 날짜 범위와 일별 또는 월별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지난 12개월간 데이터를 제공하고 이후 12개월 동안의 지출을 예측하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또한 필터 기능을 함께 활용하여 원하는 서비스, 계정, region, 태그별로 선택하여 그룹화 기능을 통해 데이터를 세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태그가 resource 정리 및 식별뿐만 아니라 비용 추적을 위한 시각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AWS Cost Explorer를 이용하여 데이터 전송 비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필터링 항목 중에서 Usage Type Group을 선택하고 Data Transfer만 필터링하여 내가 원하는 서비스의 데이터 전송 비용과 사용료를 그래프 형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Cloud Intelligence Dashboard는 목표한 resource 사용량을 추적하고 비용 최적화를 위한 맞춤형 대시보드입니다. AWS Cost and Usage Report는 CUR이라고 불리며 상세한 AWS 비용 및 사용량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Cloud Intelligence Dashboard는 CUR 데이터와 AWS에서 제공하는 serverless 서비스들을 이용하기 때문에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요구사항과 목적에 맞게 custom하여 대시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비용 최적화는 일회성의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대시보드를 한번 구성해 놓으시면 지속적으로 비용 최적화를 위한 insight를 쉽고 빠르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CUR 데이터를 활용한 클라우드 Intelligence 대시보드를 구성하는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모에 앞서 클라우드 Intelligence 대시보드를 구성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용을 지불하는 payer 계정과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이터 컬렉션 계정을 분리하여 구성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구성은 AWS CloudFormation을 통해 사용자의 환경에 맞게 파라미터를 추가하여 배포하면 됩니다. AWS CloudFormation 배포는 총 3가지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컬렉션 계정에 CUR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S3 bucket을 생성합니다. 두 번째는 payer 계정에서 수집한 CUR 데이터를 데이터 컬렉션 계정에 S3 bucket으로 복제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컬렉션 계정에서 AWS Glue를 통해 아마존 S3 bucket에 저장된 CUR 데이터의 스키마를 생성하고 해당 스키마를 통해 아마존 아테나로 데이터를 query하여 아마존 QuickSight를 통해 클라우드 Intelligence 대시보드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럼 실제 데모를 통해 앞서 설명해드린 과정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왼쪽에는 데이터 컬렉션 계정으로 콘솔을 접속하고 오른쪽에는 payer 계정으로 콘솔을 접속한 상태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접속된 region이 맞는지 확인해 줍니다. 이제 워크숍을 하나씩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AWS CloudFormation에서는 데이터 컬렉션 계정에 CUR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S3 bucket을 생성합니다. 첫 번째 스텝으로 이동하여 Launch Stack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AWS CloudFormation 콘솔에서 기본값이 채워진 stack template으로 접속됩니다. 이제 파라미터 항목의 내용 수정이 필요합니다. 목적지 계정은 오른쪽 상단에 자신의 데이터 컬렉션 계정을 복사해서 넣어주고 다음으로 생성할 S3 bucket의 prefix를 확인합니다. CUR 데이터는 payer 계정에서 복제할 예정이므로 Create CUR 파라미터의 false 값을 그대로 두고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수집할 소스 계정인 payer 계정을 복사해서 넣어줍니다. 아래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 stack 생성을 클릭합니다. AWS CloudFormation 이벤트에서 다음과 같이 S3 bucket이 생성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AWS CloudFormation에서는 payer 계정에서 수집한 CUR 데이터를 data collection 계정의 S3 bucket으로 복제해줍니다. 실행을 위해 두 번째 스텝으로 이동하여 Launch Stack을 클릭합니다. 파라미터 항목이 나오면 목적지 계정에 data collection 계정을 복사해서 넣어줍니다. 다음으로 CUR 데이터 복제를 위한 S3 bucket의 prefix를 확인합니다. 아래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 stack 생성을 클릭합니다. 이제 첫 번째와 두 번째 AWS CloudFormation 배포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첫 번째가 먼저 완료되면 이제 대시보드 생성을 위해 아마존 QuickSight 계정이 필요합니다. 아마존 QuickSight에 최초로 접속하게 되면 Sign up 메시지가 나옵니다. Sign up 클릭 후 Enterprise 옵션을 선택하여 계정을 생성합니다. 그 다음에는 계정 이름과 이메일을 넣어주고 CUR 데이터가 저장된 S3 bucket을 선택하여 Finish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는 시간 관계상 아마존 QuickSight 계정을 미리 생성해 놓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Cloud Intelligence 대시보드를 생성하는 AWS CloudFormation을 배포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아마존 QuickSight를 포함하여 AWS Glue, 아마존 아테나가 함께 생성됩니다. 실행을 위해 세 번째 스텝으로 이동하여 Launch Stack을 클릭합니다. 파라미터 항목이 나오면 공통 파라미터에 있는 내용을 확인하고 두 개 모두 Yes를 선택합니다. 앞서 생성한 아마존 QuickSight로 접속 후 계정에서 user를 복사하여 넣어줍니다. 각 대시보드에 데이터가 저장된 아마존 S3 경로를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아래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 stack 생성을 눌러줍니다. 이제 대시보드 생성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현재는 대시보드 데이터가 나오지 않지만 24시간이 지난 후에 CUR 데이터가 쌓이고 data collection 계정으로 데이터가 복제되면 다음과 같이 다양한 대시보드들이 자동으로 생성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Intelligence 대시보드를 직접 구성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워크숍 링크로 들어가셔서 데모 과정을 그대로 따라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강연을 끝내기 앞서 추가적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무료 디지털 교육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AWS Skill Builder에서는 전문가가 개발한 600개 이상의 무료 디지털 교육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클라우드 기술과 서비스에 집중하여 클라우드 역량을 키우는 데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강연이 종료된 후에 세션 설문조사에 참여해 주시면 앞으로 더욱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세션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